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코칭 심리학이라는 학문을 전공을 했고요. 그리고 코치로 좀 활동을 하다가 비즈니스 코칭 플랫폼을 만드는 스타트업에서 일을 좀 하고 지금은 머신러닝을 잠시 공부하고 있는 윤방우 코치라고 합니다.
오늘 이제 제가 궁금한 부분들을 좀 질문해보자면, 많은 분들이 이제 변화를 하고 싶어 하는데, 사람들이 변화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들이 좀 필요할까요?
네. 사실 심리학에서도 이런 주제가 되게 뭔가 핫 이슈잖아요. 어떻게 사람이 변하는가. 특히 제가 전공을 했던 코칭 심리학이라는 게 코칭이라는 타이틀이 붙어서 그렇지 사람의 변화에 대한 학문이라고 봐도 좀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가 전공한 분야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드리면은, 그에 국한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사람이 변하기 위해서는 한 네 가지 정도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어요. 원리가. 첫 번째는 뭐냐면 사람이 뭔가를 하고자 하는 동기가 강하게 일어나서 변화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뭔가 어느 날 갑자기 충격을 받아서 살을 빼야 되겠다라는 동기가 갑자기 타올라서, 아니면은 뭐 공부를 하고 있는데 내가 경쟁자로 생각했던 혹은 나랑 비슷하게 생각했던 친구가 갑자기 성적이 올라서 갑자기 뭘 잘해서 나도 저걸 잘해야 되겠다라는 그 동기가 갑자기 충만해져서 변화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지극히 뭔가 기계적으로 보는 건데 자극과 반응의 원리라고 설명을 해요.
음,
쉽게 말해서 내가 이걸 하면 어떤 걸 get할 수 있어.
음,
문제집 다 풀면 엄마가 뭐 맛있는 거 사준다 그랬어. 내가 시험을 잘 보면 좋은 대학 갈 수 있어. 뭐 이런 결과물이 뚜렷한 뭔가가 있을 때, 보상이 있을 때 내 행동이 변한다. 이게 두 번째 원리고, 세 번째 원리는 약간 무의식으로 가는 거야. 내가 어렸을 때 그랬었지. 아니면 내가 지금까지 인지하지 못했던, 알지 못했던 나에 대한 뭔가를 발견하고, 아, 그러면 안 되겠다라는 깨달음을 얻고 변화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세 번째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사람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한 거는 가지고 있던 생각이 바뀌면은 또 사람이 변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비합리적인 신념이라고 하는데, 가장 극단적으로 비합리적인 신념은 하나가 나쁘면 다 나쁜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뭔가 하나가 좀 밉보였어.
음,
아, 그럼 저 사람 무조건 다 싫어. 저 사람 안 됐어. 이렇게 X표를 치는 게 이제 하나를 보고 전체를 판단하는 대표적인 비합리적 신념이었다고 하면은 이제 그게 생각이 조금씩 바뀌는 거죠. 아, 저걸 못한다고 해서 저 사람이 나쁜 사람은 아니구나 라는 그런 생각의 변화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대한 행동이 변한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게 이제 네 번째 경우죠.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이 바뀌면서 나의 행동의 변화가 따라오는 거.
음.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이 변하는 과정을 보면.
가장 이제 궁금한 게 동기 부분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내가 동기가 좀 별로 없는 것 같다 하다가 그만두는 경우들도 많고, 뭔가 코칭 심리학에서는 이 동기를 뭔가 높이는 방법?
음, 네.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있을까요?
이 동기라는 게 굉장히 뭔가 유튜브 영상들도 보면은 보편적이잖아요. 동기 유발, 동기 뭔가 뭐랄까 강화 영상, 동기 부여 영상 이런 것도 많고 하는데, 동기라는 게 파면 팔수록 굉장히 좀 묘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실체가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정의해야 되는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 어떻게 쉽게 설명해 드릴까를 생각해 보다가 진짜로 하고 싶은 게 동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최근 들어서 이제 헷갈리는 거는 진짜 하고 싶은 것과 해야만 할 것 같은 거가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뭔가 하려고 하는 거를 구분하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칭에서도 어떤 뭔가 고객분들이나 누굴 만나서 그분이 뭔가를 저 동기가 부족한데 동기를 좀 올리고 싶어요. 흥미는 많은데 이것저것 제가 시작은 잘하는데 끝까지 못 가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때 무조건 동기를 끌어올리기보다는 그 전에 그게 진짜로 네가 하고 싶었던 거냐, 아니면은 주변에서 다 하고 뭔가 해야만 할 것 같으니까 나도 거기에 편승해서 해야 하겠다고 생각한 거냐, 이걸 구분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구분을 한 다음에 거기서 나온 결과를 가지고 이제 각각에 맞는 동기부여, 동기 강화 이런 접근들을 하게 되는 거죠.
음. 많은 분들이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해야 될 것 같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동기 자체가 조금 떨어지는 케이스가 좀 있는 것 같다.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네, 맞아요.
만약에 그러면 내가 해야 될 일이다라고 하면은 접근 방식이 좀 다른 건가요? 하고 싶은 일에 대한 동기와 해야 될 것 같은 일에 대한 동기부여가?
접근 방식이 다르기보다 사실 진짜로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사실 이걸로 뭔가 코칭을 받거나 컨설팅을 받거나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진짜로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아마도 그걸 하게 될 거예요.
음,
언제쯤에. 특별한 방해 요소가 없으면, 예를 들어서 뭔가 하려고 하는 거 진짜 하고 싶은 거인데 돈이 없어. 그러면 돈을 모으기 시작하고 저축을 시작하겠죠. 진짜 하려고 뭔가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 여자친구 만나고 싶은데 진짜로 하고 싶으면은 뭔가 계속 만남의 기회를 자꾸 만들어 가려고 하겠죠. 근데 이제 방해 요소가 있으면 과거에 뭔가 아픈 기억이라든지 아니면 외모나 뭔가 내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이라 이런 방해 요소들만 없애주면 그런 동기는 자연스럽게 이제 행동으로 연결되거든요. 예를 들어 우리가 맛집을 가고 싶으면은 주말에 이제 가잖아요.
음, 음,
그리고 여행 가고 싶으면은 돈 모아서 휴가 때 여행 떠나는 거고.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구분하는 건 되게 간단한 것 같아요. 뭔가 일하다가 그냥 네이버에 뭔가 검색을 하고 있다.
음, 음, 음,
구글에 치고 있다. 내가 그거를. 그러면 그건 진짜 동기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누우면 생각나고 뭐 이런 거 말고, 아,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뭐뭐 해야 되는데로 점점점으로 끝나는 것들은 이게 진짜 나의 동기인가?
음, 음,
진짜 하고 싶은 건가? 아니면은 지금 현 세대에 뭔가 이게 트렌드가 됐든 유행이 됐든 뭔가 이걸 생존을 위한 뭔가 방식이 됐든 간에 그래서 하고 싶은 건가?
음,
이걸 이제 고민해 볼 필요가 생기는 거고, 전자, 제가 진짜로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는 본인이 이제 알아서 할 거다.
음,
그리고 두 번째 거에 대해서는 진짜 이게 구분하고 어떻게 디자인하고 목표를 세우고 하는 게 이제 필요해지게 되는 거죠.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뭔가 자극과 반응이란 측면에서 이제 뭔가를 변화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방향은 어떤 인사이트가 좀 있을까요?
이거는 사실 이제 사람이 변하기 위해서 아까 네 가지 정도 변화의 유형들을 설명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각각 따로 노는 게 아니고 좀 이렇게 얽히고 설켜 있어요. 그래서 동기가 진짜 내 동기, 뭔가 찐 동기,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는 이제 방해 요소만 없어지면 내가 자연스럽게 하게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내가 해야만 할 것 같은 그런 것들을 이제 해야 하는 게 사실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것만 찾아서 따라가기에는 우리가 현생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에게 허락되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는 진짜 사회가 됐든 가족이 됐든 친구가 됐든 내가 소속해 있는 그 공간에서 나에게 요구하는 것들을 해내야 될 필요들이 분명히 우리한테 있어요. 근데 그거를 해야만 되는데 이제 찐 동기가 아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자꾸 텐션이 떨어지고 못하게 되는 거죠. 이때 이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게 자극과 반응이라는 그 원리를 활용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내가 어떤 걸 하기 위해서 그거를 동기를 일으키기 위해서 뭔가 보상이라는 체계, 어떤 뭔가 칭찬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이걸 나한테 디자인해서 심어 놓는 거죠. 그러니까 한 2, 3년 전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항상 ritual에 대한 루틴 만드는 게 열풍이었던 것 같아요.
음,
지금 조금 사그라들었나? 뭐 어쩐지 잘 모르겠는데 그 루틴 만들기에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몰입했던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때 만나셨던 많은 분들 중에 거의 대부분이 이제 찐 동기 말고 아침에 1시간 먼저 일어나서 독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운동하는 루틴을 짜야 될 것 같아요. 뭐 글을 쓰는 루틴을 짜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그 루틴을 만드는 것 자체가 생각만으로 되는 게 아니니까 이제 코치도 찾고 컨설팅도 하고 유튜브도 많이 찾아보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언제 어떻게 나의 삶의 루틴을 만드냐, 쉽게 말해서 습관을 어떻게 만들어가느냐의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를 지금 말씀드린 그러니까 자극 혹은 상황을 만들어서 상황에 맞게 자동화된 행동으로 내가 구현할 수 있다. 뭐 구현이란 말 좀 어색하니까 그런 상황이 되면 그냥 내가 자동으로 그것들을 습관적으로 해나갈 수 있게 디자인하는 게 이제 두 번째 말씀드린 자극과 반응의 원리를 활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좀 얽혀 있어요. 동기, 자극과 반응, 또 아까 그 방해 요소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무의식적인 나를, 과거를 탐색하는 거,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던 현재 비합리적 잘못된 생각들을 바꿔서 새로운 생각으로 바꿔서 이제 행동을 바꿔가는 것, 이게 다 얽히고 설켜 있다고 보시면 되고, 저처럼 공부를 하신 뭐 혹은 지금 필드에서 활동하신 코치님들, 상담사님들은 이런 것들을 이제 잘 버무려서 어떻게 하시면 좋겠다라는 가이드라인이나 혹은 실제로 그분들이 이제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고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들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또 명공도 약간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조금만 추가적인 질문을 해보자면, 이게 내가 어떤 동기가 별로 없는 일을 보상을 줘서 이제 좀 변화하게 만드는 그런 방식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사람마다 내가 그럼 나한테 무슨 보상을 줘야 될까 이런 거를 잘 모를 것 같아요. 나한테 뭐 맛있는 걸 사줘야 될지, 옷을 사줘야 될지, 이런 거 혹시 뭐 결정하는 무슨 기준이라는 게 있을까요?
연구들이 되게 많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것이 보상으로 작용하냐에 대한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일단 가장 쉬운 거는 물질적인 선물이죠. 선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이번 주에 저녁을 모두 다이어트를 위해서 샐러드를 먹었다. 혹은 저녁을 안 먹었다. 하루에 두 끼만 먹었다. 라고 하면 주말에 나한테 선물을 주는 거예요. 물질적인 선물을 스스로한테 주겠다라고 세팅을 해놓는 것도 가장 기본적인 거고, 연구에 따르면은 스스로가 나한테 해주는 말도 보상으로 작용한다고 해요.
음,
그래서 작게 시작한 거에 대해서 아, 고생했어. 이 시작은 작지만 내가 잘했어. 할 수 있어. 이렇게 계속 나한테 말해주는 것도 보상이 되고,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해줄 때는 그러니까 시작 전에 하는 게 아니라 뭔가를 했을 때, 작은 단위로 뭔가를 했을 때 나한테 그렇게 칭찬의 말을 스스로 해주는 것 자체도 보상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고, 또 다른 보상으로는 지켜봐주는 거 있잖아요.
음,
누가 날 진심으로 지켜봐주는 거 있으면 그것도 보상이 돼요. 그래서 좀 얘가 극단적이긴 하지만 100일이 안 된 커플들이 있다고 얘 가정을 하면 연인이 원하는 거를 막 하게 되잖아요.
음, 음,
누가 지켜보고 있다는 그 자체가 내가 이거를 했을 때 그런 보상으로 작용하는 거야. 아, 이걸 하면 나의 남자친구 혹은 여자친구가 이거 좋아해 주겠지.
음, 음,
내가 이거를 하면은 그 분이, 상대방이 나를 인정해 주겠지. 라는 그런 보상들도 충분히 나의 행동을 움직이기 위한 보상들로 작용을 하는 거죠.
음.
네.
그럼 뭐 종합을 하면 내 여자친구 앞에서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5kg를 빼면 여자친구랑 맛있는 걸 먹겠다. 뭐 이렇게 <laughs> 가도 동기가 될 수 있다는 거네요. 크게.
그렇죠. 그런 것 자체가 동기가 될 수 있고, 그런 걸 설정하려면은 이제 여자친구가 그걸 원하고 있다는 게 분명해야죠, 사실은.
음.
네, 그럼 맞아요. 명국님이 방금 이야기하신 것들도 충분한 동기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물질적인 보상, 누군가의 말, 그리고 누군가가 지켜봐 주는 것만으로도 크게 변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자기가 자기 자신한테 해준 말조차도 사실 보상이 돼서 계속 그걸 하게 된다라는 거죠.
음. 좋습니다. 혹시 그 실제로 이러한 네 가지 방식을 통해서 변화가 좀 일어났다 하는 케이스 중에 공유해 주실 만한 게 좀 있을까요?
말씀을 안 드렸지만 이 시각적으로 뭔가 표시하는 것도 보상이 되거든요. 예전에 만났던 고객분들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래프를 그리는 것도 힘드니까 포스트잇에 써서 붙여놓는 거였어요.
음,
그러니까 뭔가 내가 지금 그분이 하려고 했던 뭔가 있었는데 그걸 했을 때, 아, 내가 나한테 칭찬하는 말을 적어서 포스트잇에 붙여놓겠다.
음,
내가 그걸 보겠다라는 것 자체가 이제 보상으로 작용해서 그게 이제 긍정적인 멘탈을 계속 주는 거예요. 아, 내가 이걸 해냈구나라는 걸 계속 상기시켜주면서 진짜 사소한 건데 뭐 방 치우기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음,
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것조차도 내가 했을 때 써서 붙여놓는 것만으로도 그 보상이 돼서 사실 이게 글로 썼지만 나에게 해주는 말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거에서 이번 주에 만나고 다음 주에 이제 만나서 이야기했는데 그런 걸 했는데 내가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 그걸로 인해서 내가 조금 조금씩 변하는 게 뭐 느껴졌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변화에 대한 걸 좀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사실 동기, 자극과 보상, 이제 과거로 돌아가는 건 이제 정신분석학적 접근이라고 할게요. 정신분석학적 접근, 그다음에 생각을 바꿔주는 걸 이제 비합리적 신념을 수정해주는 거라고 하는데 이런 변화의 원리들은 있지만 우리가 진짜로 알고 있어야 될 거는 변화의 시작과 변화의 완성을 구분하는 거예요.
음,
새해가 됐든 아니면 뭐가 자극이 왔든 뭐가 됐든 간에 내가 변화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과 그 생각을 완성하는 순간은 사실 거리가 없을 수 없어요. 무조건 시간적인 거리, 물리적인 거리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여행을 가야지라고 생각한 순간 여행지에 도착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뭐 제주도에 가면 여기서 버스를 타든 지하철 타든 공항에 갔다가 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또 제주도에 갔다가 제주도에 또 버스를 타고 혹은 렌트를 해서 목적지에 가는 것처럼 이렇게 과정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걸 인지하지 않으면은 자꾸 변화의 생각과 변화의 완성의 거리가 멀수록 사람들이 자꾸 실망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변화의 시작과 변화의 완성은 어느 정도 거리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과정을 나는 지금 걸어가고 있는 중이다라는 걸 인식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 자기 보상을 주는 것도 사실 변화가 됐다가 다시 또 제자리에 돌아오는 것 같이 느끼고 또 도움을 받아서 좀 갔다가 제자리에 오는 것 같다고 느끼지만 사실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는 조금씩 조금씩 전진하고 있다라는 거를 스스로가 인지할 수 있는 그런 뭔가 시스템이나 장치나 옆에서 그런 피드백을 주는 게 굉장히 변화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변화를 하려면은 사실 혼자 하는 거는 굉장히 극히 일부 사람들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진짜 의지가 강하신 분들 있잖아요.
음,
아, 내가 꼭 해야 되겠다면 그거 꼭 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반면에 그분들은 되게, 되게 소수고 제가 만났던 많은 분들은 그런 분보다는 혼자 하는 게 변화는 필요하지만 혼자 하는 게 어려웠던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 자꾸 주변에서 객관적인 피드백을 줄 필요가 있어요.
음,
그래서 한 달 전보다 지금 뭔가 달라졌다라는 걸 계속 물어봐주고 알려주고 이렇게 해야 그 변화의 당사자도 아, 맞아. 그래, 한 달 전보다 지금의 나는 조금 바뀌긴 바뀌었네 라고 인식을 하고 내가 그래도 방향은 잘 가고 있구나라는 걸 알아야 중간에 포기를 안 하시지.
음,
변화의 시작과 끝을 생각하지 않고 중간에 아, 난 안 되나 봐 하고 포기하는 순간 다시 제자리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 격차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먼저 인정하고 시작하는 거는 사람이 어떻게 변하는가, 사람이 무엇으로 변하는가에 앞서서 더 중요한 태도, 생각, 가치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뭔가 개구리 올챙이적 시절을 기억을 못하는 거네요. 내가 너 올챙이였고 지금 좀 변하고 있어라는 걸 모르고 나 아직도 그냥 올챙인가 보다 할 때가 많다는 거죠.
올챙이.
그래서 어떤 외부의 사람이나 전문가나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런 챌린지나 같이 어떤 모임을 하는 것들이 그렇게 내가 좀 같이 할 수 있고 인지하고 의지를 약간 불태울 수 있는 그러한 도움이 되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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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올챙이가 아, 나 꼬리 아직 안 없어졌어. 나 아직 개구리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옆에서 아, 너 지금 뒷다리 났잖아. 너 지금 앞다리 났잖아. 꼬리 물론 아직 있지만 다리가 생겼잖아. 이렇게 말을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죠.
저도 이제 상담을 할 때 느끼는 게 그분이 저한테 물어봐요. 처음이랑 봤을 때 지금 어때요? 그럼 제가 이제 객관적으로 얘기를 해주죠. 그럼 그때 되게 마음을 놓으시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변하는 걸 알려줘야 된다.
맞아요. 맞아요.
네, 좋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어떤 시도를 하기 전에 아, 이거 내가 정말 성공할 수 있을까? 아닐까? 이런 것들이 참 잘 모르겠어서 이제 시작을 못하는 분도 있는데 그걸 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네, 이거 뭐 약간 되게 간단하면서도 재밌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심리학 여러 이론이라고 해야 될까? 이제 동기 강화라는 분야가 있어요. 동기만 파는 분야가 인 거죠. 거기에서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생각이 사실 우리가 언어로 뭔가 형상화되는 거잖아요. 그때 이 말을 내가 어떻게 하는지를 보고 아, 내가 이거를 진짜로 하겠구나 안 하겠구나를 약간 조금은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음,
되게 간단한 건데 어떤 거냐면 준비 언어가 있고 실행 언어가 있어요.
음,
준비 언어는 아 그래 다이어트 해볼까? 뭐 아 그래 운동 가긴 가야 되는데 가볼까?
음, 음,
이거는 준비 언어예요. 근데 점점점 이쪽 끝에는 이제 실행 언어여서 아 오늘은 운동 가서 등록해야 되겠다.
음,
그러니까 뭐뭐뭐까 뭐뭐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끝나는 거는 준비 언어고 뭐뭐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실행 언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내 생각으로 딱 들여다보는 거야.
음,
내가 생각을 들여봤을 때 요즘에 이제 개발자들이 이제 저도 인공지능을 하고 있지만 개발자분들이 이제 몸값도 높아지고 인지도가 점점 확대되고 있어서 코딩이나 프로그래밍이나 이런 걸 배우시는 분들이 많아요. 도전하는 분도 많고. 근데 파이썬을 한번 배워볼까라고 생각하고 뭐 계획하시는 분들, 한번 해볼까 하고 책은 사시는 분들은 10분 중에 8분은 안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 준비가 안 된 거군요.
네, 네, 아직 준비가 안 된 거죠.
음,
근데 아, 책 사서 당장 책 사서 내일부터는 이걸 따라해야 되겠다라고 내가 생각을 되짚어 봤을 때, 그러니까 생각을 말로 했을 때, 생각을 글로 써봤을 때, 이런 뭐뭐 하겠다라고 표현이 된다면 이거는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10명 중 8분은 이걸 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코칭을 할 때도 끝날 때쯤에 가끔 이렇게 숙제처럼 과제를 뭐 실행 뭐 하시겠어요?
음,
이렇게 물어보는 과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비즈니스 코칭을 이제 했었으니까 어떤 대표분에게. 그래서 그럼 어떻게 그 직원분들에게 어떻게 해보시겠어요? 라고 물어보면 이번 주 동안 그럼 이런 이런 걸 해보면 좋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면 아, 다음 주에 안 하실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구나 라고 이제 미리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하지만 이제 그걸 내비치진 않죠. 내비치진 않지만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고 예상을 하고 이제 다음 세션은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해가는 경우가 있고, 어떤 분들은 아, 당장 그러니까 그 장소와 시간을 명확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아, 뭐 이번 주 월요일 날 주간 미팅을 하는데 그때 내가 이 분을 불러다가 요러요러한 이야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은 아, 이건 하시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다나까.
다나까네요, 다나까. <laughs> 다면 한다.
<laughs> 그렇죠.
까는 안 한다. 안 할 가능성이 높다.
네, 그렇게 해서 내 생각을 한번 관찰을 해보세요. 뭘 하려고 하는데 아, 해야 되는데 한번 시작해볼까? 라고 하시면은 아, 여지없이 내가 이걸 지금 아직 할 준비가 안 돼 있구나.
음,
좀 더 그게 진짜 절실하다면 내가 마음가짐 좀 더 바꿔야 되겠다. 내지 누군가의 도움을 받든지 아니면 내가 친구에게 돈을 걸어야 되겠다라든지 아니면 제3자 가족에게 내가 이걸 한다고 공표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좀 추가적인 장치를 해주시는 게 좋고, 만약 내가 이걸 글이나 생각으로 딱 해봤는데 내가 이걸 언제 어디까지 뭘 시작해야 되겠다라고 끝나면 좋아.
음,
그 가시면 돼요. 이제 그대로. 그대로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어떤 질문을 던졌을 때 구체적이고 바로 끝난다라고 하면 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제 실행을 예측해도 되는 거죠. 아니면 좀 숙성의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다.
그렇죠.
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윤방우 코치님을 모시고 사람이 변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리고 이게 되게 변화라는 큰 주제를 좀 단순화시켜서 말씀드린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이런 작은 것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이 채널에 나와서 제가 이야기하는 게 의미 있을 것 같네요. 네, 멘디쌤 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